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악성, 독성, 죄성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몸짓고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히신 손과 발, 얼마나 슬프셨나 찢겨지신 몸과 마음, 얼마나 흘리셨나 존귀하신 땀과 피, 나의 죄, 너의 죄, 우리의 모든 죄를 모두 다 사하시려 십자가 달리신 죄 없으신 예수님, 성소 휘장 찢으셔서 우리와의 막힌 담 온전히 헐으셨네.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처절하신 외치심에 하늘과 땅, 산천초목들이 모두 다 슬피 울고 해조차 빛을 잃고 온누리를 비치지 않네. 우리의 허물로 찔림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악으로 상함을 받으시고 평화를 주시느라 징계를 받으시고 병나음을 이루시느라 채찍에 맞으신 예수님, 주여, 이 대속의 은총을 다시 한번 뼛속 깊이 새기게 도와주시옵고 참된 회개령을 내려 주시옵소서. 세상에 욕된 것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떠나 악으로 살아온 삶이 사탄 마귀의 궤계임을 절감하오니 악에서 돌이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주님의 귀하신 살과 피로 우리의 죄를 다 깨끗이 씻어 용서하여 주시옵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용기와 믿음으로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사탄 마귀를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급속한 증가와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기승으로 모두가 두려움과 공포로 절망하고 있사오니 위로와 평강을 주시옵소서. 희생된 분들의 유가족을 위로해 주시고 환자들과 확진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시옵고 하루속히 치유케 도와주시옵소서. 치료 백신이 원활히 공급되게 하시옵고 치료제도 조속히 개발 출시되어 질병 바이러스를 하루속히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반년밖에 안 남은 이 정권은 아직까지도 사상과 이면, 이념적 편가르기 정책을 고수한 채 오직 재집권에 대한 일념으로 낙태, 양심병역, 동성애 등 소외된 소수자들만을 위한 소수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과 의에 위배되며 대다수 국민들이 용납할 수 없는 법이므로 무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동두천시 이단 사이비 및 동성애 대책위원장을 맡고 계신 유수열 담임 목사님께서 각 교단의 성원과 동참을 이끌어내어 시월까지 동성애와 차별금지법 반대운동을 전개하고 있사오니 귀한 종님의 애국운동과 기도에 놀라운 주님의 열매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복음 명성교회를 축복하시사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이 늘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오늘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께 영역을 칠 배나 더하게 하사 선포되는 말씀에 우리들의 영혼 육이 강건케 되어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다 은혜 받고 한 사람도 그냥 왔다가 그냥 가지 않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믿음으로 교회 일에 헌신 봉사하시는 분들께 주님의 차고 넘치는 각별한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도 우리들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우리들을 주장치 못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